안녕하세요. 사연극장 DJ 레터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머님, 혼자 사시면서 그 넓은 집은 뭐하러 두세요? 차라리 파시고 요양원 들어가시는 게 낫죠. 네, 며느리의 입에서 나온 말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충격적이지 않으신가요? 사실 이 며느리는 처음부터 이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명절이면 찾아와 정성껏 음식을 하고 어머니 건강 잘 챙기세요라며 따뜻한 말도 잊지 않았던 다정한 며느리였죠. 손녀를 위해 뭐든 부탁하면 늘 웃으며 받아주던 며느리였기에 할머님은 믿음과 사랑을 아낌없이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 다정한 미소 뒤에 숨겨져 있던 속내가 드러나는 순간 할머님의 세상은 산산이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며느리가 저 몰래 집문서를 팔려고 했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DJ님. 70대 할머니 청취자예요. 오늘은 정말 어이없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전화드렸어요. 제 며느리가 저 몰래 제 집을 팔려고 했다는 믿기 힘든 일이 있었거든요. 저는 남편 없이 혼자 살아온 지 벌써 15년이 되었어요. 아들 하나 키우려고 정말 고생 많이 했죠. 그래도 다행히 아들이 장성해서 좋은 며느리 만나 결혼하고 예쁜 손녀까지 낳아줘서 행복하다고 생각했었어요. 며느리는 처음에는 정말 착했어요. 명절 때마다 찾아와서 음식도 해주고 어머니 건강관리 잘하세요라며 따뜻하게 말해주곤 했죠. 저도 며느리가 고마워서 용돈도 자주 주고 손녀 옷이나 장난감 사달라고 하면 아낌없이 사줬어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며느리의 태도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어요. 만날 때마다 어머님, 생활비가 많이 들어가죠? 병원비도 만만치 않을 텐데요 라는 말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에는 그냥 걱정해주는 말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점점 그 횟수가 늘어나더라고요. 특히 제가 당뇨 때문에 한 달에 2번씩 병원에 가는데 그때마다 약값이 얼마나 나와요? 요즘 의료비가 정말 비싸잖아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저는 그냥 며느리가 제 건강을 걱정해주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가 갑자기 어머님, 혹시 집이 너무 크지 않으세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혼자 살기에는 관리도 힘드실 테고 작은 곳으로 이사 가시는 게 어떨까요? 라고 말이에요. 그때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며느리의 이상한 행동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어느 날 집에 놀러 왔는데 제가 잠깐 화장실에 간 사이에 서재를 뒤지고 있더라고요. 저는 뭘 찾고 있니? 라고 물어봤는데 며느리는 당황한 표정으로 아, 그냥 책 좀 보고 있었어요 라고 대답했어요. 그런데 며느리가 찾고 있던 건 책이 아니었어요. 제가 중요한 서류들을 보관하는 서랍 쪽을 계속 쳐다보고 있었거든요. 그 서랍에는 집 등기권리증이나 통장, 도장 같은 것들이 들어 있었어요. 그때는 그냥 넘어갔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정말 소름 끼쳐요. 며칠 후에는 더 이상한 일이 있었어요. 며느리가 어머님, 혹시 인감증명서 발급받아 본 적 있으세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왜 그런 걸 물어보니? 라고 했더니 아, 그냥 궁금해서요. 요즘 부동산 거래할 때 필요하다고 하던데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정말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며느리가 왜 갑자기 부동산이나 인감증명서에 관심을 가지는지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 게다가 며느리는 평소에 그런 복잡한 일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말이에요. 그리고 며느리가 집에 올 때마다 제 도장이 어디에 있는지 유심히 살펴보는 것 같았어요. 어머님, 도장 어디에 보관하세요? 라고 직접 물어보기도 했고요. 저는 그냥 안전한 곳에 잘 보관하고 있다고만 대답했지만 점점 불안한 마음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던 중에 정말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어요. 며느리가 제 이름으로 은행에서 대출을 알아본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이웃집 아주머니가 우연히 은행에서 며느리를 봤다고 알려주신 거예요. 며느리분이 어머님 이름으로 뭔가 상담받고 있던데요 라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라서 바로 은행에 확인해 봤어요. 그랬더니 정말 제 이름으로 대출 상담 신청이 들어와 있었어요. 담보는 제 집으로 되어 있었고요. 은행 직원이 본인이 직접 오셔서 절차를 밟으셔야 해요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때 정말 머릿속이 새하얘졌어요. 며느리가 제 몰래 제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려고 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제 도장도 없는데 어떻게 신청을 했을까요?
집에 와서 급하게 도장을 확인해 봤는데 제가 보관하던 곳에 도장이 그대로 있었어요. 하지만 뭔가 이상했어요. 도장이 놓여있던 위치가 평소와 달랐거든요. 그리고 도장 케이스도 미묘하게 다른 각도로 놓여 있었고요. 그때 문득 며느리가 집에 왔을 때 혼자 있었던 시간들이 떠올랐어요. 제가 차 끓이러 부엌에 갔다거나 화장실에 갔을 때 며느리가 혼자 있었던 순간들 말이에요. 설마 그때마다 도장을 가져가서 복사를 떴던 건 아닐까요? 너무 무서워서 바로 아들에게 전화했어요. 며느리가 이상한 행동을 하고 있는 것 같다고 말했더니 아들은 어머니 착각 아니에요? 며느리가 그럴 리 없어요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확신했어요. 뭔가 큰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요. 며칠 후에 더욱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며느리가 제 집을 매물로 내놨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동네 부동산에서 일하는 지인이 할머님 댁이 매물로 나왔던데 이사 가시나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너무 놀라서 바로 그 부동산에 가봤어요. 그랬더니 정말로 제 집이 매물로 등록되어 있었어요. 그것도 시세보다 훨씬 싼 가격으로 말이에요. 부동산 사장님이 며느리분이 직접 와서 등록해달라고 하시던데요. 어머님은 요양원에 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순간 정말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며느리가 저를 요양원에 보내고 집을 팔 계획을 세우고 있었던 거예요. 그것도 제가 전혀 모르는 사이에 말이에요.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 있을까요? 부동산 사장님께 자세한 얘기를 들어보니 며느리가 벌써 몇 달 전부터 준비해온 일이었어요. 집 시세도 알아보고 매물 사진도 미리 찍어놨대요. 심지어 어머님이 치매 초기라서 본인이 대신 처리해야 한다는 말까지 했다더라고요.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저는 치매도 아니고 정신도 멀쩡한데 어떻게 그런 거짓말을 할 수 있을까요? 며느리가 저를 치매 환자로 둔갑시켜서 집을 팔려고 했다는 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그때 저는 깨달았어요. 며느리가 평소에 제 건강을 걱정하는 척하면서도 실제로는 저를 무력화시킬 방법을 찾고 있었다는 거요. 정말 무서운 계획이었죠. 하지만 며느리는 하나를 놓쳤어요. 저는 그냥 평범한 할머니가 아니라는 걸요. 젊었을 때 등기소에서 20년 동안 일했거든요. 부동산 관련 법규며 서류 작업이며 이런 것들은 제가 눈 감고도 할 수 있는 일이었어요. 저는 바로 법무사 사무실로 갔어요.
그리고 며느리가 제 명의로 한 모든 일들을 조사해달라고 부탁했어요. 며느리가 어떤 방법으로 제 도장을 복제했는지, 어떻게 제 신분으로 은행 업무를 처리했는지 다 알아보자고 했죠. 조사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며느리가 제 도장을 몰래 가져가서 복제한 건 물론이고 제 주민등록증 사본까지 만들어놨더라고요. 그것도 여러 장을요. 아마 제가 잠시 지갑을 두고 간 틈에 몰래 복사한 모양이에요. 더 놀라운 건 며느리가 이미 몇 군데 은행에서 제 명의로 대출 상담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집을 담보로 한 대출 승인까지 받아놨더라고요. 마지막 단계만 남겨둔 상태였던 거죠. 법무사님이 이건 명백한 사기 행위입니다. 바로 고발하시는 게 좋겠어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다른 생각이 있었어요. 며느리에게 제대로 된 교훈을 주고 싶었거든요. 저는 며느리가 모르게 모든 증거를 수집했어요. 은행 상담 기록, 부동산 매물 등록 증명, 복제된 도장 사용 내역까지 전부 다요. 그리고 며느리의 계획을 역이용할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며느리는 여전히 저를 속이려고 했어요. 집에 와서는 어머님, 요즘 몸이 많이 안 좋으시죠? 좋은 요양원을 알아봤는데 한번 보러 가실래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정말 뻔뻔스럽죠? 저는 일부러 순진한 척 했어요. 그래, 며느리가 알아봐줘서 고마우다라고 대답했죠. 며느리는 제 반응이 만족스러웠는지 더욱 적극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어요. 어머님, 요양원 들어가실 때 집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빈집으로 두면 관리도 어렵고 세금도 많이 나올 텐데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대신 처리해 드릴까요? 라고 제안했어요. 저는 그래, 며느리가 알아서 해줘라고 대답했어요. 며느리는 정말 기뻐하더라고요. 드디어 계획이 성공할 거라고 생각한 모양이에요. 하지만 저는 이미 다음 수를 준비해 놨거든요. 며느리가 집을 처분하려면 제 동의서와 위임장이 필요하잖아요. 저는 일부러 며느리가 하자는 대로 하겠다며 서류에 도장을 찍어줬어요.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었어요. 저는 위임장을 2장 작성했거든요. 하나는 며느리에게 준 거고 다른 하나는 제가 보관한 거예요. 며느리가 받은 위임장에는 특별한 조건을 하나 추가해놨어요. 본 위임은 위임자의 정신 상태가 정상일 때만 유효하다는 조건을요. 며느리는 그 조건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을 거예요. 어차피 저를 치매 환자로 만들 계획이었으니까요.
하지만 그게 며느리의 치명적인 실수였어요. 며느리가 드디어 움직였어요. 저를 요양원에 보내고 집 매각 절차를 진행하려고 했죠. 하지만 제가 준비한 반격이 시작되었어요. 저는 며느리가 부동산 거래소에 가기 전날 밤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정신상태 정상 판정서를 발급받았어요. 그리고 공증사무소에서 본인의 정신상태가 정상이며 며느리에게 위임한 모든 권한을 즉시 취소한다는 내용의 서류를 공증받았어요. 다음 날 며느리가 부동산 거래소에서 집 매각 절차를 밟으려고 했을 때 저도 나타났어요. 며느리는 저를 보고 깜짝 놀라더라고요. 어머님? 어떻게 여기에? 라고 당황해했죠. 저는 차분하게 말했어요. 며느리야, 내가 치매 환자니? 그러면서 정신상태 정상 판정서와 위임장 취소 공증서를 내밀었어요. 며느리는 얼굴이 새하얘졌어요. 부동산 거래소 직원들도 상황을 이해하고는 놀라워했어요. 며느리가 저를 속이려고 했다는 게 명백해졌거든요. 저는 그 자리에서 제 며느리가 저 몰래 제 집을 팔려고 했습니다. 이는 명백한 사기 행위예요 라고 선언했어요. 며느리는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기 시작했어요. 어머님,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다시는 이런 일 없을게요 라고 말이에요. 하지만 저는 냉정했어요. 며느리야, 나를 바보로 알았구나. 하지만 나는 20년 동안 등기소에서 일한 문서 전문가야. 너 같은 아마추어 속임수는 다 보여라고 말했어요. 결국 며느리의 모든 계획은 무산되었고 저는 제 집을 지킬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이 모든 일을 아들에게도 알렸죠. 아들은 처음에는 믿지 않으려고 했지만 증거들을 보고 나서는 며느리에게 크게 실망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며느리는 저와 연락도 하지 않아요. 아마 너무 부끄러워서 그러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후회하지 않아요. 제가 평생 지켜온 집을 그것도 가족이라고 믿었던 사람에게 빼앗길 뻔했던 상황에서 제대로 대처했다고 생각하거든요. DJ님, 이 이야기를 들려드린 이유는 다른 어르신들도 조심하시라는 뜻이에요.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믿으면 안 돼요. 특히 부동산이나 재산 관련된 일은 더욱 신중하게 처리하셔야 해요. 저처럼 전문 지식이 있어서 대처할 수 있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정말 큰일 날 수 있거든요. 여러분, 가족을 사랑하되 재산 관리만큼은 철저히 하세요.
그게 진짜 가족을 지키는 방법이에요. 오늘 이야기가 공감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올라올 마음을 울리는 사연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